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두띠 먹갈치 준비했습니다. 지금 인기가 가장 좋은 두띠 먹갈치고요. 예, 좀 더 큰 걸 원하시는데 아직은 살이 그렇게 안 찼습니다. 예, 조금 더 찬바람 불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날이 계속 춥다 뜨겁다 하니까, 예, 일단 저는 두띠로 판매하고요. 지금 재구매가 많아가지고 선물도 많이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두띠 먹갈치 설명 간략하게 드리면 삼지 나오고요. 예, 5cm에서 한 6cm 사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예, 저희는 일단 머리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손질하는 과정에서 배가 날아가니까, 예, 이 두께가 여기서 이렇게 조금 더 날아가니까 크기가 더 작아 보일 수는 있는데요. 그래도 통통하고 지금 사시는 것 중에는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좀 더 큰 거는 제가, 예, 좀 더 통통하고, 예, 좀 만족을 시킬 수가 있을 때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5마리, 10마리, 예, 25마리 이렇게 팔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도 와, 눈동자 갈치가 엄청 좋죠. 예, 그리고 이거는 민어입니다. 예, 민어 오늘 준비했고요. 수치입니다, 전부 다. 예, 그래서 키로에 19,000원에, 예, 택배 포장비 다 합쳐고 뼈다구 매운탕까지 석장뜨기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포 떠서 받으셔서 바로 썰어 드시면 돼요. 예.